폭격에 방공국 있고 발전소 처박힌 기분을 니들이 알아?
원자력 수력 양수 신사업 해외 사업 기다려라. 한수원에서 발전소는 절대 멈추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성점 월성점 와다다다다다다. 경주 시민은 완전 큰일 났네. 제대로 빡세 골치 아파. 프라이 프라이 nuclear shit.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 전쟁 나는 초반에 고통받고 각자 저가 발전소에 파터 양말 새끼들아. 사실 다 원자력을 위한 김이라고 계획대로 되고 있어. 청춘만화 빡세게 짓듯 파파도 본능이 슈퍼도 실학재 산전 멀리 슬램덩크 플루토늄. 이게 요즘 발전의 유행이라면 대한민국 흥해라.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세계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전기 만들기 힘들지만 인생은 길어. 환경재생은 시작됐어. 파파손 가자 let's go. 한국전력 미안해. 저석의 모습은 미안해.
환경사회 조직구조 ESG 기다려라. 공공기관 중에 한수원 절대 꿀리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월성점 월성점 와다다다다다다. 취업 준비는 전화 빡세. 한수원 취업이 끌렸어. 예. 몰랐어 경쟁률 졸라서 지역 인재로 뽑아줘. 예. 시즌은 골라고 골라처럼 곤란해. 이력서 급하게 내면 뒷골 아파. 에 한수원 내 구세주. 예예. 경주는 겁나게 크 한수원 쓰면 쪽박 쪽박. 일하는 직원들 누군가의 아빠 엄마 보통씩 볼란 것처럼 난 지금 바빠. 이사장님 빌어요. 통장에 지갑에 평화 평화 평화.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내 새끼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퇴근 시간은 길지만 인생은 더 길어.
이건 더 빡세.
월급날 다가왔어.
이제부터 정말 시작됐어.
파파손 가자 let's go. 카드값 미안해. 할부로 갚아서 미안해.
원자력 수력 양수 신사업 해외 사업 기다려라. 한수원에서 발전소는 절대 멈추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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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사회 조직구조 ESG 기다려라. 공공기관 중에 한수원 절대 꿀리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월성 점프 월성 점프 가자!
가자!
폭격에 방어구 있고 처박힌 발전소 기분을 니들이 알아?